안녕하세요. 미식과 여행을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한국의 한식 백반 한상과 일본의 오마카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특히 선택권이라는 키워드를 중심으로 두 나라의 식사 방식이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최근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오마카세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식당에서 음식을 주문하고 즐기는 방식은 단순하게 메뉴를 고르는 것을 넘어 그 나라의 문화와 가치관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요소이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한국과 일본 식당의 가장 큰 차이점 중 하나로 선택권을 꼽습니다. 이는 식사를 대하는 방식과 문화적 배경에서 비롯된 흥미로운 차이인데요. 한국 식당에서는 메인 요리를 주문하면 다양한 밑반찬이 기본으로 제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찬은 주인 마음입니다. 억지로 가져다 붙이면 오마카세라고 할 수 있죠. 이 반찬들은 추가 비용 없이 가능하면 리필이 가능하며 손님은 메인 요리에 집중하면서도 풍성하고 넉넉한 식사를 즐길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이는 나눔과 정을 중시하는 한국의 식문화가 반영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의 밥상은 단순히 허기를 채우는 것을 넘어 함께 정을 나누고 배려한다는 의미가 강합니다. 반면 일본 식당은 조금 다른 양상을 보입니다. 일본에서는 메인 요리 외에 작은 반찬 하나까지도 손님이 직접 선택하고 주문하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예를 들어 덮밥을 주문하더라도 미소시루 된장국나 반찬은 별도로 주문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각 재료의 맛과 조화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손님 개개인의 취향에 따르는 일본 특유의 개별성을 엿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일본에서는 각자 개인의 식사를 온전히 즐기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경향이 있습니다. 최근 한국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오마카세는 맡겨주세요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손님이 메뉴 선택권을 셰프에게 전적으로 맡기고 셰프가 그날 가장 좋은 재료로 최고의 요리를 선보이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오마카세는 셰프의 철학과 재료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한 미식 경험을 제공하며 많은 분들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에서 오랫동안 생활한 사람들은 고개를 갸웃할 경우가 많습니다. 현지에서도 오마카세는 찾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개인의 식사 경험을 존중하는 일본에서 무조건 맡겨달라고 하는 식사 방식은 광범위하게 퍼진 방식은 아니기 때문이죠. 시골의 하나뿐인 식당이거나 단골들이 많은 식당에서나 할 수 있는 판매 방식입니다. 오마카세가 인기를 끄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예측 불가능한 요리의 즐거움, 주인장과의 소통, 그리고 셰프가 신경 써서 만든 요리를 먹을 수 있다는 기대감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물론 일본에도 훌륭한 오마카세 전문점들이 있지만 한국에서처럼 오마카세라는 단어가 일상적인 식당의 한 형태로 자리 잡은 것은 아닙니다. 일반적인 동네 식당에서 알아서 주세요라고 말하는 것은 어색하게 받아들여질 것입니다. 일본의 식문화는 정확한 주문과 개별적인 선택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손님은 자신이 무엇을 먹고 싶은지 명확하게 표현하고 식당은 그에 맞춰 음식을 제공하는 것이 일반적인 방식입니다. 이러한 선택권의 차이는 식사 예절이나 식기 문화에서도 엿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에서는 밥그릇이나 국그릇을 식탁에 두고 먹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일본에서는 밥그릇이나 국그릇을 손에 들고 먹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오마카세는 오히려 한국인들에게 맞는 식사 제공 방법이 아닐까 생각해봤습니다. 단어를 빌려 쓰는 것일 뿐 한국인들이 생선 횟집을 갔건 한식 백반집을 갔건 모두 셰프나 주인장이 잘 짜놓은 밥상을 받아들게 되니까요. 결론적으로 한국과 일본의 식당 문화는 선택권이라는 관점에서 흥미로운 차이를 보입니다. 한국의 풍성하고 정감 있는 식문화와 일본의 정교하고 개별적인 식문화는 각각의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마카세는 메뉴에 얽매이지 않고 주인장의 솜씨로 식재료를 마음껏 요리할 수 있어 특별한 음식으로 만들어지는 것은 물론 재고 관리에도 좋습니다. 한식 백반 한상은 푸짐하며 메인 요리와 반찬국과 밥이 한 번에 제공되는 메뉴입니다. 일본인들이 한식 백반을 받아보면 굉장히 놀라는데 그 이유는 개인적인 식사에 익숙해 있기 때문입니다. 진짜 오마카세 같은 밥상을 보게 되어 놀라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문화적 차이를 상황에 맞는 식사로 풀어낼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든 오마카세라를 붙여서 유행이 끝날 때를 대비하지 못한다든지 또는 한식 백반이라고 비싼 가격으로 제공한다면 사람들에게 호응을 얻기 힘들 것입니다. 오늘은 한식 백반 상차림과 일식 오마카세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